먹어야겠다, 맞지? 케이크 여기는. 하나 먹어볼까? 응. 우와, 사람 되게 많네? 우와. 음, 뭐지? 뒤에 있는데? 아닌가? 없다. 아, 이거. 이게 뭐 할 거야? 같이 먹으면 안 돼? 응. 응. 할머니 저 케이크도 메인인 것 같아. 응. 이게 아까 수요미식회 나왔어.
포장 이십 번 손님이 안 계세요.
어, 나왔다.
포장 주문으로 왔어요.
네.
라떼입니다.
요거는 아메리카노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요거는 이름이 뭐죠? 콘 크럼블? 치즈케이크?
아, 크럼블 치즈케이크인가? 잘 모르겠어요.
콘이었어요.
아, 콘이었어요?
옥수수가 들어가 있다고 했습니다.
네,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이태원 핫플 키엘입니다.
이해가 안 되네.
신기하다. 사람 많은 이유 알겠어.
음, 근데 막 모르겠는데.
맛있지 않냐, 근데?
음, 맛은 있어.
그러니까 버터 안 들어갔는데 이 맛 내려면. 다음에 할머니 케이크 먹어봐야겠다.
음, 그거는 수요미식회에 나왔던 케이크잖아.
진짜?
응. 근데 약간 호불호가 갈린대. 이게 식감이 퍼석퍼석해서 싫어하는 사람도 있다고.
아, 그래서 이런 게 기본적으로 인기 많은 거구나.
음. 음. 사람들 다 그 빨간색
먹고 있죠? 빨간색이 뭔데?
저 옆에 있는 케이크야.
고구마 케이크는 아닌가?
음, 뒤에도 빨간색.
이거
야, 뒤에도. 우리, 우리 빼고 다 빨간색 케이크 먹고 있는.
감사합니다.
여기 테이블 보세요.
얘 두 개씩 시켰어. 하나 다 먹고 남은 것 같은데?
옥수수가 맛있다.
응? 응.
옥수수가 맛있어. 음, 케이크 잘 나온대.
내, 내 뭐, 얼굴만 동동떡인 거 보여? 거의, 달걀?
야, 거의 케이크 위에 네 얼굴 있는 거 알아?
거의 장식 아니냐, 이거?
케이크 데코.
이건 더듬이.
입이 구멍난 것처럼 흘려지네요.
응, 맞지?
그죠? 아깝다. 이거 먹어야겠다.
다른 데도 가서 그런 거를 한번 들면은 쌤이 잘
아, 이게 아까 그 칠이집.
엄마 아직 안 고르셨대?
음, 몰라. 손님 없나 봐요.
장사 잘 되는 줄?
장사 잘 됩니다. 근데 제 돈이 아니죠. 어머니 돈이죠.
그럼 어떡해요?
뭘 어떻게 해요?
기준이 안 생기는 거야.
음, 맛있다. 이거 케이크 배우고 싶다.
알려주겠냐?
그니까. 안 알려주겠지. 이게 약간 치즈도 아닌 것이, 그치? 촉촉한 게
치즈는 치즈겠지.
치즈인데 약간 지방이 덜 들어간 치즈에다가 스콘이 들어가고 이거는
크럼블.
근데 크럼블도 달진 않아.
안 달아서 이게 맛있네.
맞아, 맞아. 여기 설탕을 최소화하고 건강한 재료를 만들었대.
좋겠다.
성형하고 싶다.
해라. 진짜.
라떼는 진짜 연하니까 맛없다.
밑에가 우유가 들어있어서 내가 제대로 안 저어서 그런가. 근데 이게 진하기는 진한 것 같아.
응. 어, 배불러.
셀카 찍어볼까?
나도 배불러요. 이제 여기서 <laughs> 스탑해야 될 것 같아요. 고기를 오늘 사 먹, 얻어먹기로 해가지고.
저도 따라할래요.
어, 아니, 구운 거.